자, 다음 분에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세요. 아이고, 이제 나온다, 이제 나와. <laughs> 아, 인사하시고.
심신의 이재심!
황진이 김하나 인사드립니다.
네. 네, 하성 축구팀에서 축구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야, 저희 아주 잘 봤네. 근데 저 두 분은 철가방을 가지고 나오셨는데, <laughs> 뭐 또 저 먹을 때 됐으니까 짜장면 가져오셨나?
아닙니다.
그럼.
김포는 쌀이 금쌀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 김포 유명하지.
네, 쌀 금쌀 유명해서 어젯밤에 우리 아들, 딸, 손녀, 딸 콜 줄줄 이러면서 저녁 내 잠 한숨도 못 자고 떡 만들었죠.
네. 아, 이렇게 쓰시라고, 이렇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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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만드는 게 뭔데?
여기
좀 보여줘요. 뭘 만드셨나?
여기 송해
아, 송편이다!
오빠 사랑해. 여기 송해 오빠 사랑해.
야, 야, 김포의 금쌀로 만든, 네네네.
읽어보시고. 백세, 송해 오빠 사랑해, 백세.
아, 송해 오빠 사랑해.
예, 백세.
백세, 백세.
백세 이유가 있어요. 뜻이 있어요, 오빠.
무슨 뜻인데?
송해 오빠가 100세까지 사회 보시고 100세 넘으시면 저한테로 사회를 넘기시라고.
<laughs> 이야.
여러분 어때요? 좋죠?
그러면 100세 되려면 내가 48이니까,
앞으로
어? 52년 더 있어야 되겠는데?
15년 계란 15개만 더 잡시면 돼, 계란.
응. 계란?
네.
그것도 그렇네. 그래서 송편 하나 먹으면 젊어진다고?
네, 이건 아주 만수무강 하십니다.
어허. 야, 참. 아유, 참기름 냄새가 그냥 코를 찔러.
여기다 놓고,
이거 어떡하나 미안해서 나 혼자 먹어서.
이거 저기 갖다 드리고, 저 옆에 갖다 드리고.
아이, 나도 아직 안 남겼는데 벌써 침을 남겨, 이거. 어?
여기 저,
어? 어? 애기가 떡 달라고? 뭐 좀 갖다 드려, 애기.
여기 몇 개.
그래. 아가야, 그냥 냠냠냠냠 잘 먹고 그냥 송편같이 토실토실 자라라. 자, 이제 넣어놓고. 근데 그 따님은 하시는 일이 뭐예요?
아, 저는 중국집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중국집? 아, 그래서 철가방이 나오는구나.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따님이 운영하세요? 그 어머니는 무엇이고?
네. 제 어머니는 바쁠 때 가끔 도와주시고, 제가 고용주.
네. 아, 그 고용주?
고용주.
그 고용인.
네. 그렇죠.
그래, 뭐, 수고비는 두둑이 받아?
수고비를 가끔 조금밖에 안 줘가지고 오늘 선생님 오빠한테 항의하려고 나왔지.
그래요?
예.
아, 요새 뭐 다 어려우니까 서로서로 양보해야지, 뭐.
아니지. 그래도 제가 아침 일찍 가도 저 남들 5만 원 주면 저는 10,000원밖에 안 줘요.
아, 그래요?
다음에 보자. 그래놓고 넘어가 버려.
아유.
뭐, 무슨 노래 하시게?
세상은 요지경.
세상은 요지경. 좋습니다. 세상은 요지경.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이야이야 돌아, 내 말 좀 들어라. 아, 여기도 작아, 아, 저기도 작아, 아, 작아가 판친다. 인생 사무실 화살같이 속기가 정신 차려라. 아, 요지경에 빠진다. 아, 싱글싱글 싱글싱글 도련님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영상각도 삐스러지 할멈 신발 도망갔네. 아, 요지경.
<laughs> 이야. 아니, 근데 그 신발을 다 벗어던지면 어떡하려고 그러죠?
아, 신발 저 커가지고.
예. 근데 사장님, 야, 참, 우리 고영이 한번 잘 두셨어. 응? 뭐, 그냥, 뭐, 조금 분위기가 이렇게 좀 가라앉으려고 그럴 때 두 분이 노시면 뭐 손님 그냥 문전성시겠어. 그죠?
네.
그래서 다 손님 오시라는 방법도 여러 가지입니다. 그저 어머니 대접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분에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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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뭐, 김포시 하면 우선 풍요로운 고장이 돼서 이렇게 노시는 것도 참 풍성합니다. 호의 박수를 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유, 정말 멋있습니다. 아, 오늘은, 네, 인기상이 세 팀이 뽑혔습니다. 아, 많다. 네, 첫 번째, 세상은 요지경! 모여라, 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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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진다. 상 받아요, 상 받아요. 상 받으시라고. 아따. 아따, 시끄럽네. 그래, 그래, 그래. 예, 정상, 우리, 예. 상, 예. 얼른 메달 걸어드리고, 메달 걸어드리고, 메달 걸어드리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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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따, 참 좋다. 예. 저, 받아요, 빨리. 아, 아이, 나 좀 복잡하네. 자, 다음.